첫째로 신체 활동을 하자입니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예전에 즐기던 일들이나 하고 싶었던 일들을 리스트를 한번 적어보세요. 그리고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것부터 우선 시작해 보시는 겁니다. 두 번째로는 말습관을 건강한 언어로 바꿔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예를 들어서 어려운 특정 상황이나 원치 않는 결과가 나왔을 때도 난 항상 이래처럼 항상 매일 등을 일반화시키지 마시고요. 이번엔 결과가 예상 밖이었어 등과 같이 말씀해 보시는 거예요. 그리고 고마움을 표현할 때는요, 우리가 습관적으로 미안하다, 죄송하다 라고 말을 할 때가 있어요. 이때도 다시 알아차리시고요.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보는 거예요. 네, 마지막으로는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2주 이상의 수면 문제가 있거나 식욕에 큰 변화가 오거나 학업 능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진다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때때로 삶의 모든 일이 어렵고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면 우리 감정이 보내는 작은 신호 놓치지 마세요.